일단 입주하시는 분들이 아주 심각한데 우리나라 가사노동자가 이십에서 삼십만이라고 치면은 그중에 십 퍼센트 정도, 이만에서 사만 정도는, 그러니까 이만 정도 그 입주를 하고 있고요.
네. 네. 네.
그분들의 구십 퍼센트는 교포나 그 불법 체류자들이세요.
네. 아, 입주는.
네. 우리나라에서는 외국인 노동자들이 입주 못하게, 돌봄을 못하게 돼 있어요. 가사를 교포들만 하고.
아, 아,
그러다 보니까 이게 다 그 교포들의 이런 문제니까 수면으로 안 떠오르는데 이분들 같은 경우를 저희가 올해부터 이제
네. 아, 네.
삼 년 전에 조사했고 실태조사 그 자료 보시면 굉장히 잘 나와요.
네. 네. 네.
시-, 그거 또 하나 있어요.
주신 자료. 네.
그건 딴 걸로 이주노동자에 대해서.
네. 네.
그분들은 이십사 시간 집에서 일을 하시잖아요.
네.
토요일 날 나와서 하루 쉬는데 그러면 아침에 그 사장님이 출근하시면 새벽에 일어나서 밥 챙기고 그 다음에 고등학생 아이가 가면은 여섯 시에 일어나서 밥 챙기고 내내 하고 있는데 본인이 먹을 음식을 못 챙기잖아요.
네. 또? 예.
심한 경우는 냉장고도 별도예요. 그 주인집 냉장고 별도로 있고 그래서 이분들의 소원은 내가 먹고 싶은 음식을 먹어보는 거예요.
어,
내가 생선 좋아하는데 그냥 제가 일부러 주인집이라는 거예요.
어, 응.
거기서 생선 싫어하면 못 먹잖아요.
아,
그리고 내가 양이 많은, 어, 그리고 나는 고기를 먹어야 되는데 이건 실제로 있었던 사례예요.
예, 예, 예,
그 노인 이제 부부이신데 아침마다 <laughs> 커피, 우유하고 빵 한 쪽을 드시니까 본인은 밥을 해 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.
응. 아이고야.
그래서 어, 아까 이제 이런 식생활이나 이쪽에서의 문제는 저는 별도로 이주가사 노동자 이쪽에 대한 걸로 나중에 체크를 하셔야지 된다.
아,
굉장히 거기 심각해요.
아.
예.